때려보니까 무서워하더라.
이것도 마찬가지요. 이거 인기 돌리면요 쭉쭉 늘어나 버려 이거.
뭐?
원판 소심인가?
원판 소심이라니까.
여기 단엽 저 역할로다가 이게 단엽 넣는 요게
그래, 그냥 원판약 아니고
원판하고 아니라?
이제 이게 임의 이등이 참 사갖고 내가 이제 받은 거고 또 이렇게 받으면 따다다다 해서 이렇게 단엽으로 만들어 놓으면 이게 잡아들면 막 그건 저 뭐냐
그냥 갖고 나왔어. 대충 줬어.
아, 이거 5만원치 한 개나 찍어도
지금 저 역할을 이건 저 뚫리면 안 돼.
아이고, 5만원 이제 한참 못했다. 야, 내가 18만원 샀다니까.
이게 예, 의미가 없지.
그러니까는 이제 장사꾼은 못됐어, 아직도.
여기 이렇게 나왔어, 이렇게 나왔어. 여기가 이제 단엽 받으면 이제 작품이 쫙 만들어가지고 그냥 단엽 해달라. 근데 이제 <clears throat> 신라도 마찬가지. 아까도 했지만 신라도 막 원이 신라가 막 한 뼘씩 되는 것도 있고 최소한 이만씩에 인기 돌려서 이렇게 햇빛이 보면요, 햇빛이 뺏기면 하면 절대 그렇게 안 나와요. 암만 그런 찔러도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. 햇빛이 보면요. 그래서 대상들이 사실은 자기네들이 인기 돌린 거는 절대 하지 맙시다. 지들이 다 그걸 주는 왜? 하우스에서 키면요, 난이 거칠은 애 전부 다 대상들 하고 되면 막 기름칠한 거에 보글보글 하잖아요. 그게 다 인기 돌린 거니까 갖다 저기 하이픈하이픈 뭐 소리 나오는 거예요. 이렇게 지금은 이제 뭐 상인들이야 뭐 저기지만은 소장가들도 난 깜짝 놀란 게 창원 마산 쪽에 공장 차렸다고 난 처음에 이 공장이 뭔 소리야 했더니 하우스 소장가들 한 칸 해가면서 아파트 베란다에다 잎을 다섯 개 다섯 개 갖다 집어넣고 가고 돌렸더라고요. 한 사람이 저렇게 돈을 벌었다 하니까 이제 다 따라다니는 거예요. 소장가들.
난도 많이 늘어나고.
예, 그래서 이게 기하급수로 늘어나는 거예요. 이게. 그리고 이제 문제는 이제 상인들도 잘못됐지만은 소장가도 잘못 생각하는 거예요. 그냥 나한테 알아서 나는 처음에
<laughs>
난초 이게.
조금 드리겠습니다.
어이구, 씨.
너무 많이
어성님.
딱 맛있다.
요,
딱 좋네.
아니, 이건 더 맛있죠.
예.
응,
쫄깃쫄깃하 딱 맛있다. 식감도 좋고.
파르르 끓어야 되는데.
6마리 하나 더라.
안 끓었지 아직.
안 끓었어.
단단해야 맛있다니까.
아,
왜 벌벌 퍼지면 맛없어.
가만히 다섯 마리 나와, 다섯 마리.
노지.
노지 재배했는 그런 거예요.
손성근 씨.
아.
손성근 씨 그 노지 그 심으란 거야.
아, 그래, 그래.
아, 이거 분에 올리면은 정상적으로 돌아와.
만, 3만, 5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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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6만, 6만, 6만.
5만, 6만,
자, 6만 마지막. 자, 6만.
꼬리는요?
이거 산채인데 뭐 뿌리 볼 거 있어 깨끗하게.
볼 것도 없어요.